안녕하세요. 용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간만에 연수역 나왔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 가족끼리 아니면 부모님 모시고 식사 많이들 하실 텐데요. 그럴 때 이용하면 좋을 곳 한 군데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혼밥충 또랭이니 일 인 가구도 섭섭지 않게 챙기겠죠잉. 캐캐캐. 벌써 다 왔습니다. 연수역에서 길 건너면 도착. 많이들 방문해 보셨습니까? 잉? 막퍼주는 시골집밥 한박궁입니다. 몇 달 전에 리뷰했었죠. 잉? 오늘은 일 층 백반 말고 이 층 리뷰하러 왔습니다. 주초조의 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주차장은 요쪽. 평일은 여섯 시간, 주말 공휴일은 세 시간씩이나 지원해 주십니다. 오 개월 전에 방문했을 때만 해도 이 층은 미정이었는데 어떤 곳이 생겨나는지 구경해봅시다. 일 층 통해서 올라가셔도 되고 이 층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내부입니다. 상당히 널찍널찍 쾌적하고 분위기 있죠잉? 주말이나 점심엔 정신없다고 하셔서 또랭이는 금요일 두 시쯤에 방문하였습니다. 또랭이처럼 여유롭게 혼밥하시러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깰꿈. 메뉴판 봅시다.
혼자서 먹을 수 있어서 온 건데 맞아요?
네네. 네, 맞아요.
사장님, 여기 어떻게 운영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무한리필이고요. 우리는 저기 국내산 생고기만 써요.
네네.
수입은 없고요. 식사는 저기 일, 이, 삼, 사 번 중에 고르시면 돼요. 삼겹살 기본 나오고요.
네.
그다음에 일, 이, 삼, 사 번 수육보쌈 일 번, 돼지갈비찜, 제육볶음, 간장불고기 중에 하나 고르시면 두 가지 무한 드실 수 있어요.
네. 어, 그러면은 만약에 두 명이서 따로 시키진 못하죠?
네. 그렇죠. 두, 두 분, 사 인상이에요, 사 인상. 점심 특선은 제육볶음하고 삼겹살 있는데 세 시까지만 가능해요.
네.
주중에만.
아,
그리고 우리 엄청 이게 열무국수가 있는데 그건 손님들 드시면 진짜 다 까무라치게 좋아해요.
아, 그거는 혼밥이 돼요, 그것도?
네, 그럼요. 우리 저희 혼밥 다 돼요.
아, 그래요? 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뭘 제일 많이 드세요?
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 그 숫자대로 자, 잘 나가요. 일 번 잘 나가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일 번이 한 육십 퍼센트 나가고 거의 열 명 오시면은 거의 여섯, 일곱 분은 일 번 드시고 그 다음 갈비찜, 젊은 사람도 갈비찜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갈비찜도 잘 나가고.
한박궁 카레 맛있습니다. 디테일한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국내산 에이급 생고기, 고춧가루도 국내산. 음료 주류 창고 확인하시고요. 소주, 맥주, 막걸리 사천 원.
여긴 셀프바입니다. 다 차려주시는데 부족한 거 있음 더 가져다 드시면 돼요. 싱싱코너. 상추, 고추, 깻잎. 나머진 맨날 봐도 이름 까먹음. 시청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요 사마귀 같은 거 엄청 씀. 주의. 있을 거 다 있죠. 각종 소스와 마늘, 고추 있고요. 김치 퀄리리리리리 보소. 무말랭. 영농한 국내산 저리저리 겉절이. 콜리콜리 브로콜리와 한식의 근본 잡채. 음료가 굳었다야. 치미치미 동치미. 공기밥 값 굳었다야. 쌀밥 무한리필. 한박궁 돼지김치찌개는 뭐 알아주주. 요거만 있어도 밥 성공 가능하긴 합니다. 엥? 혼자 왔는데 촛불까지 지켜주시네. 캐캐캐. 이만 이천 원 보쌈 삼겹살 무한리필입니다. 퀄리리리리리 보소? 최고! 또랭이 채널에선 살짝 비싼 금액이긴 하지만 요래 차려 나오면 할 말 없어지죠. 뮴뮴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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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끝내줍니다. 뮴뮴뮴 믿고 먹는 김치찌개. 뮴뮴뮴 음료 필요 없어요.
욤욤욤. 부드럽고 깔끔한 삼겹살 수육입니다. 잡내 따윈 없고요. 기름과 고기 아주 적절합니다. 아주 만족스러운 퀄리티. 요 녀석이 무한리필? 실화냐? 구워주는 삼겹살이라 살짝 걱정. 요건 멸장이라고 하십니다. 특제 멸치쌈장. 욤욤욤. 삼겹살 구워주신 분 고수 확실합니다. 살짝 오버쿡 됐을까봐 걱정했는데 고기가 좋아서 그런 건지 육즙 콸콸콸. 촛불 때문에 온도도 완벽. 삼겹살 기대 이상의 퀄리티네요. 이만 이천 원에 수입산도 아니고 국산이라니. 국내산 에이급 고기라고 하셨는데 보쌈도 삼겹살도 확실히 고기질 좋은 게 느껴지네요. 다른 밑반찬들이나 소소한 거 하나까지도 엄청 세심하게 준비하셨습니다. 마늘 꼭다리도 잘라져 있고 불관리 필요 없는 화력 적절 고체연료에 다양하고 신선한 삼채소, 게다가 혼밥 가능까지. 극찬 좀 때려볼까요? 요즘 보쌈 소짜리만 시켜도 이만 이천 원은 그냥 넘는데 가격도 합리적. 보쌈만 먹으면 섭섭할까봐 삼겹살까지 구워주시는데 내가 구운 것보다 맛이 듬. 그것도 무한리필. 상차림도 환상적. 고기 듬뿍 김치찌개에 국내산 겉절이, 다양한 삼채소와 싱싱함까지. 따로 추가금 나갈 거 전혀 없고요. 혼자 와서도 대접받는 느낌 너무나 좋습니다. 가정의 달은 한박궁 이 층 강추드려봅니다. 한박궁 따봉 받아라. 그럼 또랭이는 각 잡고 가정의 달 혼자 즐겨보겠습니다. 보쌈이 식었을 땐 데펴주세요. 따끈따끈. 오늘도 깰꿈 클리어. 아주 만족스러웠네요. 에? 수박 마무리까지? 갬동 또 갬동. 남들은 협찬 받아도 또랭이는 언제나 또돈도산. 태클 걸지 마십시오.
물어봐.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렇게 가정의 달이라고 큰돈 써봤는데요. 그거에 두 배, 세 배 대접은 받은 것 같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기타 쉬는 날 적극 활용해보세요.
또랭이는 소득 없는 동네 조사 한 바퀴 하고 올라갑니다. 동네 분들 가성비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매일 봬요. 또 봐, 또 봐.